6. 대종사 개교 기념일을 당하여 대중에게 말씀하시기를 우리에게 큰 보물 하나가 있나니 그것은 곧 금강산이라. 이 나라는 반드시 금강산으로 인하여 세계에 드러날 것이요 금강산은 반드시 그 주인으로 인하여 더욱 빛나서 이 나라와 금강산과 그 주인은 서로 떠날 수 없는 인연으로 다 같이 세계의 빛이 되리라. 그런즉 그대들은 우리의 현상을 비관하지 말고 세계가 금강산의 참 주인을 찾을 때에 우리 여기 있다 할 자격을 갖추기에 공을 쌓으라. 금강산의 주인은 금강산 같은 인품을 조성해야 할 것이니 닦아서 밝히면 그 광명을 얻으리라. 금강산같이 되기로 하면 금강산같이 순실하여 순연한 본래 면목을 잃지 말며 금강산같이 정중하여 각자의 본분사에 전일하며 금강산같이 견고하여 신성과 의지를 변하지 말라. 그러하면 산은 채가 되고 사람은 용이 될지라. 채는 정하고 용은 동하나니 산은 그대로 있으되 능히 그 채가 되려니와 사람은 잘 활용하여야 그 용이 될 것이니 그대들은 어서 어서 부처님의 무상대도를 연마하여 세계의 모든 산 가운데 금강산이 드러나듯 모든 사람 가운데 환영받는 사람이 되며 모든 교회 가운데 모범적 교회가 되게 하라. 그러하면 강산과 사람이 아울러 찬란한 광채를 발휘하리라. 7. 대종사 전주에 가시니 문정규 박호장 등이 와서 배없는지라. 말씀하시기를 내가 오는 길에 우스운 일을 많이 보았노니 아침에 어느 곳을 지나는데 날이 이미 밝아서 만물이 다 기동하여 사방이 시끄러우나 어떤 사람은 날이 밝은 줄을 모르고 깊이 잠자고 있으며 어떤 사람은 찬바람과 얼음 속에 씨를 뿌리고 있으며 어떤 사람은 여름옷을 그대로 입고 추위에 못 견디어 떨고 섰더라 하시니 정규가 말씀 뜻을 짐작하고 여쭙기를 어느 때가 되어야 백주에 잠자는 사람이 잠을 깨어 세상에 나오며 얼음 속에 씨를 뿌리는 사람과 겨울에 여름옷 입은 사람이 때를 알아 사업을 하겠나이까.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그 사람이 지금은 날이 밝은 줄을 모르고 깊이 자고 있으나 밖에서 만물이 기동하는 소리가 오래가면 반드시 그 잠을 깰 것이요. 잠을 깨어 문을 열어보면 바로 날 밝은 줄을 알 것이요. 알면 일어나서 사업을 잡을 것이며 저 얼음 속에 씨를 뿌리는 사람과 겨울에 여름옷을 입은 사람들은 때를 모르고 사업을 하니 반드시 실패할 것이요. 사업에 실패하여 무수한 고통과 곤란을 겪은 후에는 철 아는 사람의 사업하는 것을 보고 제 마음에 깨침이 생겨나서 차차 철 아는 사람이 되리라. 이상은 대종경 제14 전망품 6장 7장 말씀이었습니다.